어, 안 돼. 안 보는 게 나을 뻔했어. 그러지 말고 그냥 열어줘. 근데 저기 선인장이거든. 난 선인장 먹기 싫어. 엄청 찌른다고. 아! 봐봐. 이것 때문에 내 입이 온통 가시투성이야. 아직 한 입 깨물지도 못했는데도. 앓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먹어. 일단 얼굴에 붙은 가시부터 좀 치우고. 그래, 맞아. 가시들을 다 없애면 되잖아? 그건 이런 일반 가위로도 자를 수 있지. 우와, 천재적인 생각이야. 당연하지. 내 머리는 항상 똑똑했어. 음, 맛있게 먹으라고 해줄래? 어, 이런 역겨운 알고 보니 가시가 유일한 문제가 아니었어. 맛은 훨씬 더 나빠. 왜 메리 창피하지도 않아? 미안해. 이제는 우리 뚜껑도 열 수 있어. 이 맛있게 생긴 아이스크림을 봐봐. 얼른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다고? 잠깐 아무것도 먹지 마. 왜? 아이스크림이 동그랗잖아. 오늘 누가 동그란 음식을 먹게 되어 있지? 바로 나야. 그러니까 난 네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안 돼. 그건 내 거니까 너무 맛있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네 아이스크림이 더운 공기를 얼마나 잘 버티나 보자고. 어때, 아이스크림아? 따뜻하지? 내가 널 먹으려고 했는데 악독한 메리가 그렇게 놔두질 않네. 그러니 할 수 없이 잔인한 방법을 쓸 수밖에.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아이스크림이 녹았지? 왜냐하면 그건 내 거니까. 아이스크림 콘이 삼각형인 거 보여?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거기 다 들었고. 맛있네. 음, 아주 맛있게 보인다. 그럼 당연하지. 넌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첼시? 너만 아직 안 열었어. 맞아. 정말 다행이야. 놀랐어. 이 얼마나 크고 맛있게 생긴 샌드위치인지 봐봐. 안에 속도 얼마나 꽉 차 있는지 몇 가지나 들어갔는지 셀 수도 없을 정도야. 그리고 맛은 정말 환상적이야. 입에서 바로 녹아버려. 뭐가 이렇게 떨어지지? 아무래도 케첩 같은데? 세상에. 음. 게다가 이렇게 맛있다니. 난 꼭 이 샌드위치를 먹어야겠어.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 것 같아. 무슨 일이야, 메리? 나? 아니야, 아무것도. 무슨 일인지 너희들끼리 알아서들 해. 샌드위치는 내 거야.
봐봐, 클라리사가 내 음식으로 뭘 하는지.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웃긴다. 원래 샌드위치는 내 거거든. 보여? 삼각형이잖아. 그 말은 넌 그걸 먹을 수 없다는 거야. 알겠어? 그 말은 싸우자 이거지. 좋아, 싸우자. 이제 네가 어떻게 먹나 보자. 얼마나 맛있는 샌드위치인지. 어, 음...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도와줘. 도와달라고? 자, 마셔. 그 안에 마침 매운 소스가 들어있단다. 아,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남의 음식을 뺏어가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아야지. 얘들아, 싸우지 마. 내가 먼저 열게. 우와, 너무 맛있게 생긴 케이크야. 난 뭐가 들었지? 어, 한국 라면이네. 좀 이상한데? 아마도 맛있겠지? 난 정말 운이 좋아. 내가 말했지. 이런 크고 맛있는 피자가 나왔어. 좋아, 내가 먼저 먹을게. 잠깐, 너 케이크 위에 블루베리 보여? 그건 동그라미인데. 그럼 그건 내 거야. 그러니 얼른 이리 내놔. 블루베리? 동그라미? 그럼 이제 모든 걸 그렇게 따지겠다 이거지? 좋아. 자, 네 블루베리야. 받아라. 더러운 얼굴이 너한테 어울리네. 웃고 싶으면 마음대로 웃어. 그래도 나한테는 블루베리가 있지롱. 메롱. 그래도 나한테는 맛있는 생크림이 있어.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도. 사실 안에도 블루베리가 들어있었거든. 근데 다 먹었지롱. 너무 맛있다. 메리, 네 차례야. 맞아. 그렇지 않아도 배가 고파졌는데. 이 피자 조각들이 마침 도움이 될 거야. 조각이라고? 맞아. 그건 삼각형이잖아. 그리고 모든 삼각형 음식은 내 거야. 그러니까 얼른 내 피자 내놔. 안 돼. 안 줄 거야. 이건 내 거야. 꿈도 꾸지 마. 왜 안 돼? 이리 내놓으라고 했다. 내가. 내 거야. 놔. 빨리 놔. 야. 왜 너네들이 싸우는데 내가 당해야 돼? 이건 불공평해. 그래도 피자는 내 거야. 알았어? 난 이 피자가 누구 거든 상관없어. 너 때문이야, 메리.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너 때문에 피자가 다 떨어졌잖아. 알았어. 두고 봐. 예. 받아라. 제발 그만들 해. 그만하라고. 이렇게라도 맛있었으면 좋겠어.
아, 우리 다 이 국수에 빠지겠어. 살려줘. 누구 잘못인데?
What?
네 잘못이야? 메리. 네가 다 부셨잖아. 근데 국수가 이렇게도 꽤 맛있다. 마음에 들어.
Uh, um.
정신 나갔나 봐. 마른 국수를 먹다니.
What's the matter with you?
자, 셋의 뚜껑을 같이 여는 거야. 하나, 둘, 셋.
Wow.
만세! 이번엔 운이 좋았어. 스키틀즈야.
Ooh la la.
나도, 나는 후바부바네. 난 당근이야. 이거 정말 이상한데. 정말 그러네. 뭐 내가 먼저 할게. 일단 껍데기를 까고. 나 너무 멋지게 하는 것 같지 않아? 이제 껌을 입으로 받으면 돼.
Cool.
근데 다 같은 방법으로 하는 건 너무 심심해. 그러니 좀 다르게 던지고 받는 건 어때? 와, 너 정말 선수다. 대단해. 고마워, 얘들아. 근데 아직 안 끝났어. 풍선 불 시간이야. 재미없어. 처음엔 원래 그런 거야. 어, 풍선이 저쪽으로 떨어졌어. 우, 이제 껌이 온통 머리카락 투성이야. 이런 건 씹으면 안 돼. 역겨워. 뭐 괜찮아. 그래도 멋졌어. 메리, 네 차례야. 드디어 난 하루 종일 스키틀즈 생각만 했다고. 근데 나한테 이게 들어오다니 너무 행운이네. 나 이 사탕 너무너무 좋아해. 알록달록하고 맛있고. 참, 나는 왜 이 사탕들이 얼마나 예쁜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하지 않는 거지. 음. 봐봐. 얼마나 예쁘고 멋진지. 게다가 너무너무 맛있다고.
Ooh la la.
그러니까 우리가 너를 부러워하게 하고 싶단 말이지. 그러고도 우리가 친구라고? 뭐 좋아. 난 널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알고 있으니까. 그만해. 아, 아, 에취. 이런, 너네한테 하려고 한 게 아니야. 미안해.
What? What?
괜찮아. 그래도 이제는 우리도 스키틀즈를 먹어볼 수 있게 됐네. 맞아. 게다가 재미있었잖아. 난 좋았어. 그런데 클라리스, 너 아직 당근 남은 거 알지? 어서 먹으렴. 알았어, 해볼게. 근데 이거 꽤 맛있는데? 이제 알겠어. 왜 토끼들이 그렇게 당근을 좋아하는지.
Um. Cool.
어라?
What?
어, 뭐가 좀 이상한데? 어, 이건 독이 든 당근이었나 봐. 난 악당 토끼다. 너네들 다 먹어버릴 거야. 아, 토끼가 공격한다. 빨리 도망가. 겁쟁이들, 이건 그냥 가면이라고.
What? What?
이상하다. 어디서 연기가 나지?
Uh.
아무래도 뚜껑 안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건 신선한 벨기에 와플이야. 너네는 뭐가 들었어?
난 수박. 게다가 엄청나게 크네. 아하, 나는 고추가 들었어. 그것도 꽤 큰데. 이야, 대단해. 그럼 네가 먼저 해. 아니야, 부탁해. 이건 맵잖아. 음, 좋았어. 다 괜찮게 바래봐야지.
Okay.
너무 적어. 더 먹어. 젠장. 더, 더 먹으라고. 그만하면 안 될까? 벌써 속이 안 좋아. 생김새도 징그러워. 입에서 불이 나. 도와줘. 우리한테 쏘지만 마, 제발. 조심해. 이제야 발작이 좀 멈춘 것 같네. 이제 먹어야지. 아, 내 와플. 이거 다 클라리사 너 때문이야. 널 얼른 식혀야겠어. 수박 일이네. 어디로 가져가? 나는 뭘 먹고. 휴, 정말로 훨씬 나아졌어. 자, 네 수박 다 먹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남았어. 어, 아니네. 남았어. 다행이네. 내가 먹을 게 남아서. 이런, 나만 아무것도 없잖아.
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서 뚜껑을 열어보자. 비타, 너부터 시작해. 어, 안 돼. 시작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뾰족뾰족하구나. 나보고 지금 이 선인장을 먹으라는 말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분명 찔릴 게 뻔한데. 뭐 좋아. 그냥 최선을 다해보겠어. 아이, 따가워. 이제 만족하니? 아직 안 되지. 어서 다 먹어. 음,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모든 가시를 잘라내면 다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펜치도 있지? 짜잔! 난 이제 찔리지 않아도 될 거야. 적어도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어. 어때? 굉장히 빨리 먹었구나. 마치 달콤한 것처럼 말이야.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 이상한 맛이었어. 음, 그럴 것 같아. 자, 이제 내 차례야. 멈춰. 여자에게 양보해. 나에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빨리 먹어야겠어. 비타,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어서 다시 돌려줘. 안 되지. 보다시피 난 동그라미 표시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 녹여버려야겠어. 그리고 그게 콘에 담기면 그건 다시 내 거야. 다 됐다.
음, 역시 맛있구나. 비타에게 빼앗겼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야. 굉장해. 응, 알렉스, 이제 너가 열어볼 차례야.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워. 군침이 도는 샌드위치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군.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이건 모두 내 거라고. 너의 것? 나에겐 그 샌드위치를 훔칠 좋은 계획이 있지. 알렉스, 비타가 널 부르는데? 이제 칼이 저 샌드위치를 두 동강 내는 걸 도와줄 거야. 날 용서해, 알렉스. 그치만 그래야만 했어. 나도 배가 고팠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걸 넣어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되는걸. 응, 맛있어. 알렉스, 너가 못 먹어서 참 안 됐구나. 아, 안 돼. 이럴 수가.
Awesome!
이런 이런. Oh, 뭔가 잘못됐어. 아, 이 고추는 어디서 온 거야? 도와줘. 입안에 불을 끄는데 도움이 될 거야. 마셔. 어서, 어서 마실 것을 줘. 어, 안 돼. 방금 내가 뭘 마신 거야? 아! 대박이야. 거의 묘기잖아, 묘기. 이번 라운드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비타는 감자칩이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나도 아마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오, 안 돼. 난 강아지가 아니야. 개밥을 먹고 싶진 않아. 그럴 필요 없어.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을 거거든. 수박이라서 난 만족해. 엄청 싱싱해 보이고 여름날 딱 필요한 채소야. 나 너도 수박을 얻는 방법을 알아. 특별한 숟가락으로. 케이시, 여기 숟가락. 훨씬 수월할 거야. 고마워, 친구. 맞네, 엄청 편해.
Awesome!
봐, 이제 수박은 내 거야. 너가 동그라미로 잘랐으니까.
What?
다음엔 자세히 보렴. 아마 이 일은 너에게 많은 교훈을 줄 거야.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받아라. 지나갔지롱. 어디 한번 맘껏 던져보라고. 그 사이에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수박이 조금만 남았잖아. 나머지는 도움 없이 혼자 다 먹어야겠어. 음, 너무 맛있잖아. 응, 다 됐어. 비타, 너 차례야. 감자칩은 매우 맛있을 것 같아. 더구나 프링글스잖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기쁨을 멈출 수가 없구나. 어서 비타의 칩을 빼앗아야지. 통을 흔들어 버리자. 음, 이상하네. 왜 다 비어있는 거지? 모두 어디 간 거야? 화가 나. 누가 감히 부스러기로 만든 거야? 어쨌건 감자칩은 맛있잖아. 난 개밥을 먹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냄새 좀 맡아봐. 토할 것만 같아. 안 먹으면 안 될까? 또 너 그럴 거야? 이 못생긴 모양을 좀 보라고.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휴, 이럴 수가. 끔찍한 맛이야. 개밥은 완전 특식 수준이군. 너를 위해 챙겨주는 걸 고마워하라고. 응, 그래, 고마워. 그릇에 담으니 더 이상해 보여. 그냥 숟가락으로는 못 먹겠어. 내가 도와줄게. 움직이지 마. 내가 먹여줄 테니까. 들어간다. 어때? 괜찮아? 우액, 이거보다 심각한 음식은 없을 거야. 이게 웃기니? 내가 진정 웃긴 게 뭔지 보여주겠어. 이게 뭐야? 우린 강아지가 된 기분이야. 일단 재밌어. 친구들, 이번엔 누가 운이 좋을까? 지금 알아보자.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롤이 나왔어. 응, 나도. 난 초콜릿이 나왔어. 게다가 엄청 맛있는 거야. 가격이 조금 높으니까 나에겐 더 가치가 있어. 너희들이 모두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지만 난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진짜로 맛있어. 이 삼각형 조각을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져. 하지만 다 먹기 전에 내가 묘기를 몇 개 보여줄게. 그게 다야. 이제 모두 케이시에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이제 내가 던져서 한 입에 다 먹는 걸 보여줄게. 아직 다가 아니야. 누구나 한 조각은 쉽지만 다 받아먹는 건 어렵다고.
Oh no!
이럴 수가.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
Come on!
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스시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젓가락을 들어. 오, 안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하겠어.
Bingo!
지금 배운다면 먹을 수가 없겠지? 좋아. 내 방식대로 먹는 거야. 괜찮아. 예를 들면 롤을 꽂아서 먹는 거야. 그러면 멋있고 편하고 손도 깨끗해. 아, 우리와 나눠 먹는 건 좀 어때? 당연히 안 되지. 너에게 왜 나눠줘야 하니? 신선한 레몬이 날 기다리고 있잖아. 얼마나 신맛이 날까? 휴, 저리 가. 레몬이 부메랑처럼 돌아왔어. 저리 가. 아마 이건 너의 운명인가 봐. 멍청한 챌린지 규칙 같으니라고. 레몬을 덜 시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야겠어.
껍질을 없애야 해.
Awesome! Wow! Uh-oh!
Oops, 알렉스. 미안해. 머리 스타일이 너의 노란 티셔츠와 잘 어울리지만 좋아, 장난은 그만하고 먹어야겠어. 이런! 레몬 때문에 몸이 이상해졌어. 상쾌한 샤워가 필요해. 이제 훨씬 좋아졌다. 그래, 너의 얼굴을 봤지? 제발 양파는 싫은데. 냄새가 심하단 말이야. 난 커다란 피자 조각이야. 대박이다. 난 맛있는 사탕 봉지야. 너무 좋아. 너희 내가 이 냄새나는 양파를 먼저 먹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이미 더 이상 놔두고 싶지 않아. 어때? 맛있어? 그만 놀려. 난 너무 힘들다고. 너네가 이 맛을 알아야 해. 한 입만으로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몸속에서 뭐가 나오려고 해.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으, 악취. 미안해하라고. 케이씨의 피자에서 동그란 소시지를 발견했어. 그렇다? 이건 내 거야. 갑자기 나에게 간식이 생기다니 멋진걸? 그리고 조각을 자르면 네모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내 것으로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지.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왜냐면 사탕도 먹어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양심이 없구나? 이건 내 거잖아. 네모 조각이잖아. 그니까 내 거지. 봐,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래, 슬퍼하지 말고 남은 거나 먹자. 그리고 나는 사탕이 또 있지. 난 너무 궁금해. 너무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하, 진짜 멋있어 보여. 하지만 너희를 믿을 수가 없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조금만 더. 욕심 많은 알렉스, 넌 당해졌다. 하, 옳지. 이제 친구에 대한 예의를 좀 배웠을 거야.
얘들아, 내가 먼저 뚜껑을 열어볼게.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 이게 다야? 이렇게 작은 킨더 초콜릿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정말 운이 없네. 나는 보통 크게 킨더 초콜릿이 주어졌어. <laughs> 오늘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은 캔디야. 오, 그래. 부러워해, 친구들아. 규칙대로 가장 작은 것을 받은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자, 패티 시작해도 좋아. 이렇게 작은 킨더 초콜릿에 어떻게 껍질을 벗기지? 아마도 다른 도구를 이용해야겠어. 핀셋이 적당하겠어.
잘 벗겨서 이제 먹어보면 되겠다. 냠냠, 아주 맛있어. 킨더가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네. 그런데 내가 왜 수지의 킨더를 먹어보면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수지가 그런 행동에 대해선 벌할 것이기 때문이지. 네가 없이도 내 킨더를 다 먹을 수 있다고. 게다가 이 안에 선물도 있는 것 같아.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네. 지금 초콜릿을 다 먹고 알아볼 거야. 여기에 오래 기다린 캡슐이 있어. 안에 뭐가 있는지 어디 보자. 우와, 이게 뭐야? 이 벌레가 초콜릿과 같이 있었단 말이야? 정말 끔찍해. 아. 왜 그렇게 소리를 치는 거야? 이건 정말 고급 음식이야. 무엇보다 아주 맛있지.
Nice.
맛있다. 정말 맛있어. 오, 이건 정말 역겨워. 모든 챌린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킨더를 열어볼 시간이야. 이건 포장지를 벗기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려. 너희들의 작은 것보다 말이야. 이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보는 일만 남았어. 손으로 이렇게 두꺼운 초콜릿을 깨뜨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야. 생각해내야 해. 그래, 이 망치를 이용해야겠어. 됐다. 안에 뭐가 있는지 봐보자. 와, 정말 멋지다. 이것 봐. 얼마나 귀여운지. 이제 넌 내 친구야. 캔디가 새로운 친구와 놀고 있는 동안 우리가 그녀의 눈치채지 못하게 초콜릿을 가져오자. 어서. 그래, 이걸 맛보자. 정말 맛있겠다. 어, 먹어볼까? 그래, 정말 맛있다. 그래, 맛있어. 잠깐, 내 초콜릿이 어디 갔지? 애들아, 너희들 부끄럽지 않아? 이건 도둑질이야. 이번에는 내가 먼저 열어볼게. 이것 봐, 이건 막대 사탕이야. 사탕 안에 생선이 있어. 정말 끔찍하다. 이런 건 먹으면 안 돼. 넌 먹어야 해. 난 뭐가 있지? 오, 난 전갈이 들어있는 사탕이야. 무서워. 이번에는 우리 모두 운이 없는 것 같아. 내 사탕은 더 작은데 사탕 안에 더러운 파리가 있어. 어쨌든 첫 번째로 내가 먹을 거야. 맛있게 먹어. 이런 바보 같은 규칙을 누가 정한 거야? 좋아, 더 빨리 먹을수록 빨리 지나가니까 더 좋아. 잠깐, 파리가 어디 있지? 우후, 파리가 내 입속에서 날아다니고 있어. 이것보다 더 징그러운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수지, 이제 네가 전갈을 먹어볼 차례다. 어서 해봐. 너도 끔찍한 경험이 될 거야. 그래야겠네. 정말 먹고 싶지 않지만 사탕 자체 맛은 나쁘지 않네. 너무 맛있어서 사탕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 수지가 안에 들어있는 것에 대해 잊은 것 같아.
어, 맛있네. 내 혀 위에 뭐가 있어. 뭔 일이야? 이게 뭐야? 어떻게 이렇게 돼서 잊고 있을 수가 있지? 아야, 전갈이 날 물었어. 안 돼. 더 이상 전갈을 가지고 있고 싶지 않아. 캔디, 이제 네 차례야. 어떻게 생선을 건드리지 않고 막대사탕을 먹지? 음, 얘들아, 이제 너희들을 이해해. 이건 정말 맛있어. 다만 내 막대사탕은 너무 커서 생선에 대해서 절대 잊을 수가 없지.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맞아. 망치를 이용해서 막대사탕을 깨뜨리는 거야.
Okay.
짜잔! 이제 편안하게 사탕을 즐길 수가 있다고. 그리고 더 이상 생선이 바로 내 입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 말이야. 천재적이지? 사탕 정말 맛있다. 이런 건 평생을 먹을 수도 있겠어. 생선 있는 곳까지는 가지도 않았어. 그렇게는 안 돼. 어쨌든 넌 생선을 먹어야 한다고. 먹어야 한다고? 정말로 먹어야 할 것 같네. 내가 방금 깨물었어. 우, 끔찍해. 하지만 그건 저거 다 먹어야 해. 마지막까지, 뼈까지도. 이걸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어. 후, 이건 정말 역겨웠다. 하지만 내가 해냈어. 그런데 뼈는 던질 필요 없었어. 아직 기분이 안 좋아. 미안해. 얘들아, 이번엔 내가 먼저 뚜껑을 열어볼게. 만세! 드디어 맛있는 거야. 트윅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코바지. 나도 그래. 그런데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왜냐하면 큰 것은 나에게 주어졌으니까 가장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최대한 거대한 거야. 캔디, 하지만 실망하지 마.
Okay.
그래도 네가 먼저 네 초코바를 먹을 수가 있다고. 좋아, 트윅스는 정말 아주 맛있어. 이렇게 작은 초코바도 맛있게 즐길 수가 있다고. 손에 묻히지 않기 위해서 핀셋을 이용해서 먹을 거야. 어때? 내 생각 끝내주지? 맛있네. 누가 다음으로 먹을 거야? 패티, 네 차례야. 드디어 지금 포장지만 뜯고.
Okay.
야, 너 뭐 하는 거야? 왜 친구에게 이런 걸 던지는 거지? 미안해. 난 지금 이 거대한 초코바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고. 맛있다. 이건 금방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행복해. 좀 더 조심해서 먹을 수 없어? 초콜릿 조각들이 사방으로 흩어지잖아. 이게 뭐야? 어, 배가 불러. 하지만 맛있었어. 애들아, 너희들 왜 이렇게 지저분해? 생각해봐. 우리가 네 초콜릿을 뒤집어 쓴 거잖아. 아, 미안해. 난 그냥 초콜릿을 가능한 빨리 먹고 싶었을 뿐이야. 하지만 넌 그렇게 먹지 못했어. 끝까지 다 먹어. 캔디가 생선을 먹을 때 사용했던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오, 다 먹었어. 맛있어. 그런데 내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하하, 베티, 너 기린이 됐어. 아주 멋있어 보인다. 그만 비웃어. 차라리 내 트윅스나 먹어. 좋아, 내 초코바를 먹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 한꺼번에 초코바 두 개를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너희들 그런 생각해보지 않았어? 트윅스가 기다란 뿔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말이야. 베티, 와우. 그래, 너무 무서워. 뱀파이어와 하나도 비슷하지 않아. 알았어, 뭐하러 장난을 해. 차라리 맛있는 초콜릿을 그냥 즐길 거야. 맛있다. 재밌었던 것 같아. 가장 재미있는 것은 베티였던 것 같고.